저는 오늘 제 진짜 부모님이 누구인지 알게 됐습니다. 25살 대기업 본사 화장실을 청소하며 살아온 제 이름은 박순자입니다. 아니, 그게 제가 아는 유일한 이름이었습니다. 고아원에서 자란 저에게는 부모도 과거도 기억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한 변호사가 제 앞에 나타나 말했습니다. 당신은 한은희입니다. 한신그룹 회장 한태준의 외동딸입니다. 믿으시겠습니까? 이야기는 일주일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2025년 5월 평범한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15층 화장실 청소 들어갑니다. 저는 매일 하던 대로 청소 도구를 들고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누군가 저를 지나쳤습니다. 정장 입은 60대 남자, 회사 변호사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저를 스쳐 지나가다가 멈췄습니다. 뒤돌아서서 저를 쳐다봤습니다. 저기, 실례지만. 네, 혹시 성함이? 박순자입니다. 남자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박순자, 몇 살이시죠? 25입니다. 그럼 혹시 고아원에서 자라셨습니까? 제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네, 맞는데요. 어떻게 아세요? 남자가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이럴 수가. 은희 양이 살아있었다니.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은희? 그게 누구지? 저기 무슨 말씀이신지. 아, 죄송합니다. 저는 법무법인 정도의 변호사 강철민입니다. 명함을 건넸습니다. 박순자 씨, 혹시 DNA 검사를 해볼 의향이 있으십니까? DNA 검사요? 왜요? 당신이 제가 아는 어떤 분과 너무 닮아서요. 변호사의 손이 떨렸습니다. 20년 전 한 아이가 납치됐습니다. 5살짜리 여자아이였죠. 경찰이 총력을 기울였지만 범인도 못 잡고 아이도 못 찾았습니다. 결국 그 아이는 사망한 것으로 결론 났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한은희, 한신그룹 한태준 회장의 외동딸이었습니다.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저는 그때 회장님의 개인 변호사였습니다. 은희 양을 잘 알았죠. 그리고 지금 당신을 보니 당신의 얼굴이, 목소리가 그때 그 아이와 너무 닮았습니다.
아니, 20년이 지난 은희 양 그 자체 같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나는 그냥 고아인데. 하지만 저는 기억이 없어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아원 원장님이 말씀하시길 제가 5살 때 서울역 근처에서 발견됐대요. 2005년 12월이었다고. 기억상실 상태로요. 이름도 부모도 아무것도 기억 못했대요. 변호사의 눈이 커졌습니다. 2005년 12월. 맞습니다. 은희 양이 납치된 게 2005년 10월이었습니다. 그리고 2개월 뒤 수색을 포기했죠. 더 이상 생존 가능성이 없다고. 변호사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박순자 씨, 아니, 혹시 당신이 은희 양일 수도 있습니다. 제발 DNA 검사만 해주세요. 회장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보관해둔 탯줄 혈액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은희 양이 맞다면. 변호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모든 게 바뀝니다. 사흘 뒤 DNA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변호사는 울고 있었습니다. 일치율 99.99%. 당신은 한은희 양이 맞습니다. 제 손에서 서류가 떨어졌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한테 아빠가 있었던 거야? 그럼 저를 납치한 사람은요? 끝내 잡지 못했습니다. 경찰이 5년을 수사했지만 변호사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회장님은 평생 그 일을 후회하셨습니다. 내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내가 딸을 지키지 못했다고. 2020년 회장님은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딸을 찾지 못한 죄책감 속에서요. 눈물이 났습니다. 나를 낳아준 아버지가 있었다는 것. 나를 찾으려고 평생을 보냈다는 것. 나를 그리워하며 돌아가셨다는 것. 아버지는 저를 사랑했나요? 미치도록 사랑하셨습니다. 변호사가 오래된 사진을 꺼냈습니다. 2005년 한 남자가 5살짜리 여자아이를 안고 웃고 있는 사진. 이게 마지막 사진입니다. 납치되기 일주일 전에 찍은 거예요. 사진 속 아이는 저를 닮았습니다. 왼쪽 귀 뒤에 작은 점이 있었습니다. 제 왼쪽 귀 뒤에도 똑같은 점이 있었습니다. 회장님은 이 사진을 평생 지갑에 넣고 다니셨어요. 그리고 유언을 남기셨죠.
은희가 살아 돌아올 수도 있다. 만약 은희를 찾으면 내 모든 재산을 상속하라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빠, 저를 기다리셨구나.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변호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회장님이 돌아가신 후 회장님의 동생 한태식 씨가 경영권을 가져갔습니다. 한태식 씨는 한은희는 사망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유일한 상속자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회장님의 진짜 유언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서류를 펼쳤습니다. 딸 한은희가 생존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는다. 한은희가 발견될 경우 재산의 70%를 상속한다. 한은희가 발견되지 않을 경우 재산을 사회에 환원한다. 한태식 씨는 이 유언장을 숨겼습니다. 그리고 법원에 가짜 유언장을 제출했습니다. 저는 진짜 유언장을 보관하고 있었지만 한태식 씨가 회사를 장악하면서 해고당했습니다. 변호사가 주먹을 쥐었습니다. 5년간 저는 은희 양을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실마리가 없었어요. 그런데 일주일 전 회사 복도에서 당신을 봤습니다. 그리고 직감했죠. 한은희 씨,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모든 게 바뀝니다. 한신그룹 자산가치 4조 원. 그 70%가 당신의 것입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4조? 나한테? 말도 안 돼. 저는 대학도 못 나왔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일 시작했어요. 돈이 없어서요. 5년간 화장실 청소하고 바닥 닦고 쓰레기 버리고. 제가 무슨 재벌가 딸이에요? 회사 경영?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변호사가 제 어깨를 잡았습니다. 한은혜 씨, 당신이 어떤 일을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한태준 회장의 딸입니다. 당신 아버지가 평생 지켜온 회사의 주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회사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한태식 씨의 5년간 악덕 경영으로 직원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작년에만 500명을 해고했습니다. 이익이 나는데도요. 최저임금 직원들 월급을 깎았습니다. 한태식 씨 연봉은 60억인데요. 당신만이 이 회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날 밤 저는 3평짜리 고시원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25세 여자, 거친 손, 생기 없는 얼굴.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나는 박순자가 아니라는 것을, 나는 한은희라는 것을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빠, 제가 할 수 있을까요? 3일 뒤 저는 한신그룹 본사 앞에 섰습니다. 50층짜리 빌딩. 5년간 저는 이 건물 15층 화장실을 청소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오늘 저는 이 회사의 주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아니요. 전혀요. 괜찮습니다. 시작은 다 그런 겁니다. 우리는 30층 회장실로 올라갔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그곳에는 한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누구야? 약속도 없이 왜 회장실에? 한태식? 한신그룹 현 회장. 제 삼촌. 50대 후반 거만한 얼굴. 저는 강철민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한은희입니다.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 순간 회장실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한태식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뭐? 뭐라고? 은희? 불가능해. 은희는 죽었어. 아니요. 살아있었습니다. 변호사가 서류를 책상 위에 던졌습니다. DNA 검사 결과입니다. 일치율 99.99%. 한은희 양은 2005년 납치됐지만 살아남았습니다. 기억을 잃은 채로요. 그리고 20년이 지난 지금 돌아왔습니다. 한태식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말도 안 돼. 이건 사기야. 사기. 법원에서 이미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유언장도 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떨려. 하지만 이제 물러설 수 없어. 한태식 회장님. 제가 한 걸음 앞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20년간 제가 누군지 몰랐습니다. 고아원에서 자라고 대학도 못 가고 5년간 청소부로 살았습니다. 바로 이 건물 15층에서요. 한태식이 비웃었습니다. 청소부 주제에 내가 뭘 안다고 이 회사를 운영해? 몰라요. 저는 경영을 모릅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5년간 배웠어요. 사람들이 청소부를 어떻게 대하는지, 이 회사 직원들이 얼마나 힘든지, 당신이 작년에 500명을 어떻게 해고했는지도 알아요. 그리고 최저임금 직원들 월급을 어떻게 깎았는지도요. 한태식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때 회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회장님, 긴급 이사회 소집 요청이. 들어온 사람은 김대리였습니다. 5년간 저를 괴롭혔던 재무팀 김대리. 어? 박순자? 제 얼굴을 보고 김대리가 웃었습니다. 청소부가 왜 여기 있어? 화장실이나 가서. 김대리님. 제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저 이제 여기 안 다녀요. 잘렸어? 그럴 줄 알았지. 일도 못하더니. 아니요. 사실은요. 변호사가 나섰습니다. 이분은 한은희 양입니다. 한태준 전 회장의 딸이시고 이 회사의 진짜 주인이십니다. 김대리가 얼어붙었습니다. 뭐? 뭐라고요? DNA로 확인됐습니다. 20년 전 납치됐던 한은희 양이 살아 돌아오신 겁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김대리 표정 좀 봐. 한은희 양. 죄송합니다. 김대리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5년간 저를 괴롭혔던 그 사람. 청소부 주제에 일도 못하는 것이 내 분수를 알아라고 했던 그 사람. 김대리님 기억하세요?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3년 전 제가 아파서 조퇴하려고 했을 때 뭐라고 하셨죠? 청소부가 무슨 병원을 가. 참고 일해라고 하셨죠. 저 그날 맹장이 터져서 응급실 실려갔어요. 김대리가 말을 잃었습니다. 2년 전엔 제 월급에서 10만 원을 멋대로 깎으셨죠. 청소 제대로 안 했다면서요. 작년엔 일부러 커피를 쏟고 빨리 닦아라고 하셨죠. 다 기억해요. 5년간의 모든 순간을요. 김대리님, 당신은 해고입니다. 안 돼요. 제발. 김대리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돌아섰습니다. 그날 저는 임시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한신그룹의 모든 이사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한은희입니다. 회의실이 술렁거렸습니다. 20년 전 납치됐던 한태준 회장의 딸입니다. DNA 검사로 확인됐고 법원도 인정했습니다. 오늘부터 저는 한신그룹의 이사회 의장으로 취임합니다. 한태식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말도 안 돼. 청소부 출신이 무슨. 맞습니다. 저는 5년간 청소부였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떨리지만 이제 숨기지 않을 거야.
그래서 더 잘 압니다. 제가 당당히 말했습니다. 이 회사 직원들이 얼마나 힘든지, 비정규직이 얼마나 불안한지, 최저임금으로 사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저는 그걸 몸으로 배웠습니다. 5년간요. 20살부터 25까지 제 청춘을 바닥을 닦으며 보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한태식 씨, 당신은 5년간 이 회사를 망쳤습니다. 직원 500명 해고, 임금 삭감, 복지 축소. 그러면서 당신 연봉은 60억이었죠. 서류를 던졌습니다. 이게 증거입니다. 횡령 250억, 배임, 분식회계. 한태식 씨, 당신은 오늘 즉시 해임됩니다. 그리고 검찰에 고소합니다. 한태식이 소리쳤습니다. 내가 뭘 알아? 경영을, 회사를. 몰라요. 제가 솔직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 아버지를 따르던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과 함께 아버지가 꿈꾸던 회사를 만들겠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아버지의 딸답게 살겠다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빠, 지켜보세요. 제가 해낼게요. 한 달 뒤 한신그룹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사회 의장 한은희 파격 결정 발표. 제 첫 번째 결정. 해고된 500명 전원 복직. 최저임금 직원 급여 50% 인상. 모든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두 번째 결정. 한은희 재단 설립. 고아 출신 청년 지원. 학비, 생활비, 취업 지원 전액. 세 번째 결정. 청소, 경비, 식당 직원 직접 고용. 외주 용역 전면 폐지. 언론이 들썩였습니다. 납치됐던 재벌 상속녀, 기적의 귀환. 청소부에서 회장까지 25세 한은희의 스토리. 하지만 제게 가장 소중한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15층 복도. 5년간 제가 청소하던 그 복도. 그곳에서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회장님, 저 이미숙이에요. 40대 중반 이미숙 언니. 5년간 저와 함께 걸레를 들었던 사람. 언니. 저는 그를 안았습니다. 언니, 이제 정규직이에요. 급여도 올랐어요. 복지도 생겼어요. 순자야. 아니, 은희야. 우리는 그 복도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강철민 변호사가 편지 한 통을 건넸습니다. 은희 씨, 이건 회장님이 남기신 마지막 편지입니다. 아버지의 편지. 은희야, 아빠가 널 지키지 못했구나. 미안해. 내가 이 편지를 읽을 수 있다면 그건 내가 살아서 돌아왔다는 뜻이겠지. 아빠는 너무 기뻐. 은희야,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것만으로 아빠는 행복해. 이 회사를, 아빠가 평생 지켜온 이 회사를 부탁해. 직원들을 사랑해줘. 아빠가 널 사랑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아빠가. 편지를 읽는 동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회장실, 아버지의 사진 앞. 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빠, 저 왔어요. 20년 걸렸지만 집에 왔어요. 늦어서 미안해요. 아빠 살아계실 때 못 와서 미안해요. 하지만 약속할게요. 아빠가 꿈꾸던 회사, 제가 만들게요. 1년 뒤, 저는 보람 고아원을 찾아갔습니다. 20년 전 제가 보호받았던 그곳. 원장 선생님, 저 박순자예요. 순자야, 내가 한은이었구나. 뉴스 봤어. 선생님 감사해요. 제가 살 수 있었던 건 선생님 덕분이에요. 저는 서류를 꺼냈습니다. 한은의 재단이 이 고아원을 지원할 거예요. 평생요. 이곳의 모든 아이들이 대학 가고 꿈을 이룰 수 있게. 그날 저는 고아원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처럼 고아였어요. 5년간 청소부로 살았어요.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멸시받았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어요. 제게 아빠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지금 저는 한신그룹 회장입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15층 복도를 걷습니다. 5년간 제가 청소하던 그곳을, 그리고 청소하시는 분들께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저는 잊지 않았습니다. 5년 전 저도 거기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시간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는 것을. 제 이름은 한은희입니다. 납치당했고 기억을 잃었고 고아원에서 자랐고 5년간 청소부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버지의 꿈을 이어가고 있습니다.